그 여러분, 이런 건 절대로 틀리면 안 됩니다. 왜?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 어려운 건 무슨 문제라고 여러분? 나의 생각이 들어가야 되는 문제. 쉬운 건 뭡니까? 그냥 나는 나는 누구 여긴 누구 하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면 풀리는 문제. 그러니까 문제 주어진 정보로 끝나는 문제. 그냥 여기는 이거는 무지성으로 풀면 되잖아. 꼭지점 이 요 위에 있대. 아, 꼭지점을 여기 대입해야 되는구나. 그럼 끝이에요. 그냥 끝나는 문제. 그치? 이런 건 절대 틀리면 안 돼요. 이거 완전 중삼 문제, 중삼 문제. 자, 꼭지점이 꼭지점 구하러 가, 여러분. 쌤이 완전 제곱식 자세히 알려줬잖아. 얘네 둘이 넣어. 요렇게. 괜찮죠? 여기까지 되죠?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놔두고요. 요 뒤에 건 놔두고 얘 절반 제곱 가져오고 마이너스 밖으로 빼요. 얼마죠? 마, 이거 절반 제곱 가져오고 마이너스 밖으로 빼요. 얼마?
마이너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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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직 이게 못하네. 어, 사, 삼 케이 제곱 질문? 괜찮아요? 어, 자, 그 다음 뒤에 이제 뒤에 대기치고 있는 거 쭉 가져와요. 뒤에 대기치고 있는 거 쭉 가져와. 자, 이제 요거는 완전 제곱식 시행해 주시고 뒤에 남은 거는 계산해 주면은, 자, 이러면 이차함수 표준형을 완성했고, 그래서 꼭지점이 얼마죠, 여러분? 안 돼, 안 돼. K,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여기까지 질문. 괜찮아요? 되지, 되지. 이것만 만들면 끝나잖아. 꼭지점 P, Q. 얘가 영일 때 컴마 얘. 자, 그래서 완전 제곱 하시고 꼭지점 잡아내고 그 다음 뭐 넣으래요. 그럼 넣지 뭐. 넣으면 성립한다라고 잡아보니까 아, 그러면 이 차 방식이 뜨면서 끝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겠다. 괜찮죠? 됩니까? 어, 그럼 이제 풀어요, 이제. 그럼 이제 넘길 거잖아. 넘겨서 이 차 방식 풀러갈 거고 이로 나누자. 인수분해. 따라서 K가 이 마이너스 일 양수 정답. 요렇게 끝. 그쵸? 질문. 아. 됐어요? 여러분, X절편 두 개 준에 이걸로 식 잡을 수 있다, 없다? 있다. 그러면 이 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랑 일이래 식 어떻게 돼요?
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고 일 넣으면 영 나오게끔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니까 식 어떻게 잡으면 되죠? 어, 몰라 이거?
X 플러스.
X 플러스 삼? 자, 이거 못 잡으면 안 되고요. 중삼 겁니다. 자, 여러분 질문. 괜찮아요? 그래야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이고 일 넣으면 영일 거 아니야. 괜찮죠? X절편 두 개 있을 때 이차 함수 식 세우기. 됐죠? 그럼 끝났어요. 이 대입해서 A 구하러 갑시다. 자, 대입해서 A 구하러 가자. 영 넣으면, 자, 이러면 A 나오고요. 자, 이러면 이차 함수가 완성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이차 함수 완성시키고 이제 그 다음 하라는 거 읽어보니까 어, 진한데 대입. 자, 그럼 끝났다 이거. 이래 이. 뭐 하면 K 넣으면. 자, 그럼 또 이 차 방식 떴으니까 이 차 방식 풀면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네. 오른쪽으로 넘기, 아, 일단 전개 좀 할게. 자, 이렇게. 왼쪽으로 넘어가서 이 차 방식 풀자. 어이, 뭐야 이거. 쓰레기네. 자, 계산 확인. 보자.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, 일 넣으면 영 맞고, 영, 삼 대입, 영, 삼 대입, 영, 삼, 영, 삼 맞는데? A는 마이너스 일, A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 콤마 K.
근데 왜
어. 영, 삼 대입.
X, X, Y 좌표 바뀐 거 아니에요?
어디, 어디? 엑스와이가 어디?
이 이 K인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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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? Thank you. 발견. 그럼 일단 식이 이상하게 나오면 한번 의심하고 식을 다시 보셔야 됩니다. 잘 가고. 자, 그럼 다시 x에 이 집어넣으면 k. 자, x에 이 넣어요, 그러면? 아, 이러면 끝나네, 그냥. 정답.